화제가 된 이슈를 짚어보는 시간 이슈 앤 스토리입니다. 최영일 시사평론가 그리고 손수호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아, 태풍이 지나가자 이번엔 게릴라 폭우가 찾아왔습니다. 아, 태풍 솔릭이 왔을 때보다 비가 더 내린 곳이 많네요.
어, 심각합니다.
음.
예, 예.
아니, 솔릭은요, 의외로 굉장히 우리가 뭐 강풍, 강우 이런 거에 걱정을 했었는데, 예, 큰 피해 없이 오히려 날씨를 선선하게 해주고 지나가 버렸어요.
음. 단비가 됐죠, 사실은.
음.
이 전체적으로 비가 평균 강우량이 육십이 밀리미터밖에 안 됐습니다.
예.
원래 백 밀리미터 이상 올 것이다 그랬는데, 그런데 지금 이게 태풍 지나간 다음에 주말 새, 특히 어제 오후부터 오늘까지 내리고 있는 비가 남쪽은 좀 심각합니다.
음.
예를
음.
예.
들면 이 경북의 산청, 경남 산청, 또 이 전남 구례 이런 지역에 보니까 삼백 밀리미터 이상이 지금 쏟아졌어요.
예. 삼백 밀리미터요.
네네네.
하루에.
삼백십이 밀리미터 하루에, 그것도 이제 한
예.
네.
반나절에 이 정도가 쏟아, 쏟아졌다고 보면 시간당 칠십이 밀리미터가 쏟아진 곳이 있습니다.
네.
아유.
그러니까 이게 태풍 올 때 우리가 무슨 걱정을 했냐면 물이 날 수 있으니 낮은 지역에 침수 위험이 있는 곳에 차를 옮겨주세요 그랬는데,
맞습니다.
네.
예.
지금 이 스콜 같은 집중호우에 오히려 차가 물에 잠기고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특히 전남 지역 같은 경우에는 태풍 솔릭으로 인한 피해도 굉장히 컸었는데 또 태풍이 지나가자마자 이번에도 비 피해를 좀 심하게 입고 있는 것
네.
근데 화면만 봐도 정말
같습니다.
네.
무섭습니다.
네, 특히 전남 그 아, 내륙 지역에 호우가 굉장히 내리면서
예. 저희가 지금 구례라고 하네요.
네, 구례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중에서도 구례군인데요. 이제 중산천이 또 저렇게 많이 불어서 피해를 주고 있고, 또 유명하죠. 화엄사. 또 화엄사 계곡에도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굉장히 이제 하천이 불어 있는 상태인데요.
아,
어, 이제 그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그런 하루 강우량을 보였습니다. 제방이 무너지고 주택이 물에 잠기는 피해가 발생했고요. 또 순천, 광양에서도 어, 각종 이제 그 호우로 인한 피해, 또 낙뢰로 인한 피해가 발생해서 굉장히 많은 어, 주민들이 대피하는 그런 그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예. 예. 산이 많은 곳에서 이렇게 비가 오면 저렇게 하천 뭐 범람하고 만약 저기에 뭐 사람이 빠졌다거나 그러면은
음.
네.
정말 어 이렇게 빠져나오기 힘들 정도로 맞습니다.
정말, 예. 물이 너무 많이 불어난 모습입니다. 예.
자, 울산 지역에서도 뭐 비가 갑자기 와서 차들이 뭐 어, 쓸려 내려가고 그랬다면서요.
네. 예, 예. 아까 뭐 경남 산청이라든가 전남 구례 같은 경우는 삼백 밀리미터 이상 일일 강우량이 온 거는 아주 이례적인 부분이고 놀라운 거고요.
예.
사실 이 저 경주, 경북 경주도 이백칠십오 밀리미터가 내렸어요.
예.
그런데 어쨌든 이 울산은, 울산도 지금 백 밀리미터 이상이 왔는데
음.
음.
태화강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태화강 주변의 차도와 또 인도, 산책로들이 모두 다 통제됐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천에서 불어난 물 때문에 울산시에서 이제 시외긴 한데 배내골이라는 지역입니다.
네.
여기 지금 골짜기가 워낙 좋고 식당들도 많이 있는 곳이에요.
예. 음.
여기서 승용차 한 대가 이 급류에 휩쓸렸는데 그 무거운 차가 무려 오십 미터를
예.
와,
떠내려갔는데
둥둥 떠내려갔어요.
네.
그 안에 사람이 있었습니다.
운전자는 어떻게 됐습니까?
큰일 날 뻔했죠. 창문을 내리고 차를
예.
아우, 다행입니다.
빠져나와서 다행히 생명을 건졌습니다.
음.
네, 경남 지역에 마찬가지로 비가 참 많이 내렸죠. 빗길에 관광버스가 넘어지는 그런 사고도 있었네요.
네, 어제 새벽 여섯 시였는데요.
네.
어제 경남 함안에 있는 그 남해고속도로에서 어, 발생한 사건인 사고인데요. 사십오 인승 관광버스가 그 주행 중에 이제 빗길에 넘어졌어요. 비로 인해서 노면이 미끄러웠기 때문인데요.
네.
어, 탑승자가 이제 사십여 명 있었는데 그중에 어, 이제 어, 다행히 어, 큰 부상은 없었고요. 이제 경상에 그쳤습니다. 불행 중 다행이죠. 어, 이게 뭐 비가 많이 내리다 보니까 이제 교통에도 여러 가지 지장들이 생기고 사고도 아, 속출하고 있습니다. 어, 또 교통사고뿐만 아니고요.
예.
이제 경남 함안에 있는 그 가야읍에서는요, 이제 소하천 이 제방이 또 유실됐습니다. 어, 그 때문에 십일 헥타르 가량의 그 토지가 아, 침수되는 그런 어, 상황까지 발생했습니다.
예, 밤사이에 비구름이요 남부 지방에서 중부 지역으로 이동을 했다고 하는데 이번 주 중반까지는 이렇게 계속 비가 좀 오다 말다 뭐 이럴
네.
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출근길에 촉촉하게 서울에도 비가 내린다.
예.
음.
우산 하나씩 들고 출근하실 텐데 이게 안심할 수 없는 게 서울은 일단 오늘 낮에 그치는 거로 돼 있지만
네.
네.
예.
내일도 종일 비가 오고 수요일도 비 예보가 있습니다.
목요일도 계속 있더라고요.
네, 계속 비 예보가 있는데 이게 조금 오다가 멎었다가 쏟아질 때 서울도 전역이 아니라 특정 지역만 물폭탄이 쏟아지는 거예요.
음. 예.
아, 네.
예.
그러니까 시간당 아까 한 삼십 밀리미터에서 많게는 한 육십, 칠십 밀리미터 정도가 오면 이게 예를 들면 이 배수가 안 되는 경우에는 급격하게 동네에 물이 차오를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정말 이 태풍 지나갔다고 우리가 안심할 것이 아니라 아마 이 비가 한 가지 장점은 폭염은 완전히 쫙 쓸어가는 것 같습니다만
음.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 비 피해는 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많은 뭐 기상학자들이 대한민국도 이제 아열, 아열대성 기후로 이제 변한다 그러는데 정말 스콜처럼 갑자기 확 왔다가 멈췄다 이러는 것 같습니다.
아열대 기후다. 예. 스콜이죠. 네.
아, 피해 없도록 특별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사자, 죽은 사람에 대한 명예훼손 혐의로 공판을 앞두고 있는 전두환 전 대통령이 치매 증상 때문에 불출석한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 아, 상태가 심각한 건가요?
심각하다고 하네요. 일단은 그 부인이죠. 이순자 씨가 밝힌 이야기예요.
예.
뭐냐면 이제 알츠하이머가 상당히 진행이 됐다. 이천십삼 년부터 증상이 있어서 약을 복용하고 있다. 근데 공판 출석을 하라고 하니 난감한 상황이다.
네.
진술 제대로 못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일단 가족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냐 하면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에 자, 군에서 헬기에서 사격이 있었다.
예. 음.
이런 증언을 당시 했던 분인데 이미 돌아가셨어요.
예.
가톨릭 신부님인 이 고 조비오 신부님이
네.
예.
헬기 기총소사설 이걸 얘기를 했는데 이것을 반박하면서 지난해 나온 이 전두환 회고록 안에서 가면을 쓴 사탄이다 이런 표현도 등장을 하고요.
음.
네.
성직자로 위장을 했지만 사실은 거짓말쟁이다. 뭐 이런 이제 굉장히 좀, 어, 정말 막말에 가까운 비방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자 명예훼손에 걸려 있는 건데 이게 벌써 여러 달 밀려온 공판인데
예.
그죠.
밀려 밀려 팔월 말로 잡혔는데 여기도 진술을 제대로 못할 것 같아서 어, 저 출석 못하겠다 이렇게
음.
네.
된 상황이고요. 이게 법원이 광주입니다.
광주라서 또 좀 공정성 얘기도
음.
서울로 옮겨달라는 예, 요청을 하기도 했었고
나왔더라고요. 전두환 측에서는요.
예.
광주까지 내려가서 거기서 내가 이 재판에 참석하긴 어렵다. 지금 이런 입장으로 보여집니다.
네, 부인 이순자 여사는 이천십삼 년 검찰이 그 미납추징금 환수를 위한 압수수색을 할 때부터 이 같은 증세를 보였다고 주장을 했는데, 그러니까 오 년째 지금 이 병을 앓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예, 우선 그 알츠하이머가 발병했고 또 지금 앓고 있다는 이순자 여사의 그 이야기를 어, 이야기가 사실이라고 전제를 해야겠죠, 일단.
음.
어, 사실이라고 한다면 어, 이게 노화, 자연스러운 노화에 의해서 특정한 계기 없이 발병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순자 여사는 이렇게 주장을 한 거죠. 이천십삼 년에 어, 집을 압수수색 당했다.
음.
근데 그 과정에서 어, 굉장히 좀 충격을 받은 것처럼 어, 보였고 그 후에 말을 잃고 어, 기억상실증이 생겼다.
예.
어제 대학병원 가서 진단 받았는데 그때 알츠하이머 증세라는 진단을 받았다라는 주장을 한 겁니다.
네.
또 하나 또 덧붙였어요. 그보다 또 이십여 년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거슬러 가는데요. 당시에 그, 어, 이제 옥중에서 구치소에서 단식 투쟁을 하다가 네, 병원으로 갔는데 병원에서도 계속해서 그 단식을 이어갔다.
단식을 했죠. 예. 음.
이십팔 일 동안 단식을 했는데 어, 당시 주치의가 그로 인해서 뇌세포 손상도 우려했다라는 이야기를 붙였는데요.
네.
어, 이런 과거의 이야기들을 하면서 어, 이제 그 배우자인 전두환 전 대통령이 현재 알츠하이머를 굉장히 심하게 앓고 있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예.
네.
음.
전두환 전 대통령 지난해 신년회만 해도 건강한 모습이 공개돼 화제가 됐었는데요. 당시 화면 보시겠습니다.
그 기계과, 토목과, 전기과, 건축과, 화학과 그 다섯 개가 있 지금도 다섯 개 그래? 뭐, 나 진작 자동차과 있으면 내가 자동차과 내가 자동차 운전도 배우잖아, 그래?
자, 지난해만 해도 고등학교 시절 학과를 뭐 다 기억할 정도로 기억력이 좋았는데 어, 알츠하이머라는 게 뭐 기억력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막 그런 건가요?
네네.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초기 증상도 있고 중기, 후기가 있는데 심화되면 거의
예. 예.
음.
모든 기억이 다 사라진다라고 봐야겠죠.
어, 네.
예.
알츠하이머 외에도 또 이제 뭐 부분 기억 상실, 또 완전 기억 상실이라는 병이 따로 있는데 어쨌든 치매는 우리가 알다시피 뭐 기억은 사라져 갑니다.
그렇겠죠.
그런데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회고록 일 권 앞부분에서 자, 기억이 점점 사라진다는 얘기를 진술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
예.
그런데 과거의 기억만은 또렷하다.
음.
음.
그래서 내가 다 잊기 전에 이 지나간 역사를 사진으로 찍은 듯 장면들이 내 머릿속에 정확할 때 글로 남기려고 한다.
음.
해서 이제 회고록을 집필한 동기를 밝히고 있는 건데요.
음.
여기에 대해서 바른미래당 하태경 의원은 자, 이게 당신이 쓴 거 맞느냐 이런 주장을 합니다.
예.
오히려 근데 오늘 아침에 보도를 보시면 이종걸 의원이 또 똑같은 이야기를 하면서 아니 팔십 대 연로한 노인이니까 치매가 있을 수 있죠. 알츠하이머가 충분히 올 수 있죠.
음.
지금 국가 치매 관리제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데 문제는 그렇다면 이 책은 본인이 쓰지 않았을 것이다.
네.
음.
대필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네.
알츠하이머란 전제하에. 그러면서 이 안에 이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 때 북한군 특수부대가 개입했다라는 설, 이 내용이 등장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런 평소에는 전두환 전 대통령이 주장하지 않던 이야기를 회고록에 이렇게 이 밝힌 이유 자체가 이 회고록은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누군가가 장난을 친 것이다.
네.
이런 또 정치적인 주장들을 제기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회고록에 대한 논란이 좀 명확히 밝혀지지
예.
그러니까요.
않으면 전두환 전 대통령과 그 일가가 오히려 더 난감한 상황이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네, 오 년 전부터 투병 중인데 지난해 회고록을 냈으니까 이
음.
맞아요.
정말 회고록이 정말 대필된 게 아니냐 이런 논란이 제기되고
예.
그리고 대구공고 시절을 너무 뚜렷하게 지금
있는데, 예.
음.
육성으로 증언하는 장면을 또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데 결국 어쨌든 오늘 법원에서는 재판이 열릴지 말지를 결정해서 발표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음.
원래 형사재판은 피고인이 없으면 원칙적으로는 못 열리게 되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피고인의 그 재판 출석이 의무이기도 하지만 권리이기도 해요. 그래서 본인을 이제 그 아, 보호하고 어, 본인이 또 억울한 상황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출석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죠.
예.
어, 그런데 어, 언제나 그런 건 아니고 또 예외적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피고인이 재판에 나가지 않아도 재판이 진행될 수도 있어요.
어, 네.
음.
그중에 하나가 이제 경미 사건의 경우인데요. 이 경미 사건은 이제, 아, 이제 상, 장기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등의 등을 선고할 수 있는 그런 경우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가 돼서 재판을 받, 받고 있는 게 아, 이제 그 사자 명예훼손인데요. 이 사자 명예훼손죄는 법정형이 이제 이 년 이하의 징역이에요.
예.
네.
그렇다면 어, 이제 이 여기서 말하는 경미 사건에 포함이 되고 결국은 요건을 충족하면은 출석하지 않더라도 재판은 진행될 수는 있어요.
음.
음, 아.
예.
그런데 그 요건을 충족하고 법원이 허가해야 되는데요.
아.
이 법원의 그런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또 절차를 밟아야 됩니다.
예.
특히 이제 진단서도 나와야 되고요.
그렇군요. 음.
그런데 이거를 아예 한 번도 법원에 안 나오고 이렇게 진행되는 경우는 사실 좀 상상하기 어려워요.
그렇군요.
네.
일단은 가서 아, 제가 어, 기소당한 뭐 이러이러한 사람이다, 피고인이다, 이게 인정신문 절차를 진행해서 어, 확인받은 다음에 하지만 이러이러한 사정이 있으니 재판에 못 나가겠습니다라고 해서 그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그런 것조차 하지 않겠다, 아, 이런 주장이기 때문에 과연 재판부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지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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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고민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네요. 검찰도 그렇고 법원도 그렇고 고민이 많고 또 전두환 전 대통령 입장에서 진짜 알츠하이머라면 그것도 또 어, 전두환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고민이 많지 않을까.
네. 네.
과연 법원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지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배우 김부선 씨가요, 이번엔 경찰과 진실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들은 사람은 있고요.
음.
말한 사람은 없는 이런 상황인데, 자, 김부선 씨 오히려 경찰이 수상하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한 말씀을 하셨어요. 들은 사람은 김부선 씨인데 말한 사람은 경찰이라고 하는데 경찰은 우린 그런 말 안 했다
예.
네.
예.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경찰 출석했는데 우리가 다 알다시피 삼십 분 만에 진술 거부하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삼십 분 동안 무슨 얘기가 오갔는지 모르지만 나온 김부선 씨가 다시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야호를 외친 겁니다. 이게 뭐냐면 딸 이미소 씨를 칭찬을 했어요.
예.
나를 살렸다.
음.
지난번엔 딸이 워킹홀리데이로 떠나서 난 모든 걸 잃었다 그랬는데 경찰의 이야기, 형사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미소가 경찰에 와서
음. 예.
네.
증거 자료가 다 있다고 얘기했다고 한다.
예.
네.
그 삭제해서 없애버렸다는 사진도 노트북에 들어있는데 그 노트북도 싱가포르에 있다고 한다.
음.
네.
엄마한테 말하지 않았는데 형사한테는 말했다.
엄마한텐, 엄마한텐 다 없앴다고 했는데 형사한텐 증거는 남아있어요라고 말했다라는 취지입니다.
예.
전체적인 내용이.
네.
음.
그러면서 이제 그 그럼 싱가포르에 있는 노트북이 오면 그 안에 증거가 제출이 되면서 smoking gun이 있고 자신이 말했던 관계가 사실임을 입증할 수 있다는 뉘앙스를 강하게 풍기고 있어요.
음.
그런데 문제는 아주 이례적으로 즉각적으로 경찰이 여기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예. 예.
사실 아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렇군요.
네.
형사가 그런 말을 해준 적도 없고 녹취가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음.
사 분째부터 이 얘기가 나오고 녹취 칠 분째부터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럼 뭐 이게 한 십여 분 되는 최소한 녹음, 녹음 파일이 있다라는 얘기인데 그게 뭔지도 지금 확실치
음.
네.
않고요. 왜 이 증거가 들어있는 노트북은 싱가포르에 가 있는지 싱가포르에 왜 가 있는 건지 이것도 좀 궁금하고요.
네.
그렇죠. 따님은 또 근데 호주로 떠났어요.
이런 부분에 네. 호주로
네.
예.
떠났고요. 그, 예.
근데 변호사 입장에서 이런, 이런 경우, 이런 얘기 혹시
네.
음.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음, 사실 수사를 받는 상황에서
음.
예.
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음.
아, 그리고 또 그 이야기들이 사실인지 여부는 사실 어, 제삼자가 판단하기 쉽지 않고 수사기관에서 가려되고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사법부에서 어, 재판 결과를 통해서 확인이 되겠죠.
예. 예.
그런데 어, 일단 그 모두가 자신에게 유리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런 권리도 있고.
음. 예.
그리고 그게 전부 다 아주 완벽하게 모든 것이 사실이다라고 또 받아들이기도 어렵습니다. 어, 본인에게 유리한 이야기들 위주로 하기 때문이겠죠.
음. 음.
예, 그렇, 게다가 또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서로가 서로를 고소 또 고발한 상황이거든요.
그렇겠네요.
그렇죠.
네.
예.
그렇다면 어, 이제 누구의 말이 맞는지를 이제 따, 잘 따져봐야 되는데, 하지만 이제 조금 전에 최영일 평론가의 그 지적대로 잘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경찰에서도 그동안은 뭐 가만히 있었다.
예.
하지만 이걸 그냥 놔둬가지고는 더 혼란이 커질 것이기 때문에 입장을 이례적으로 밝힐 것이고요.
음. 음. 예.
게다가 또 외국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외국의 그 물건이 왜 있는지
음.
음.
여부까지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의혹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렇군요. 싱가포르에 노트북은 있는데 따님은 호주로 떠난 걸로 알고 있고 알려졌고 그러는데 과연 이 사건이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음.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